아, 뭐 도시가 조용하죠? 자다 깼는데 지금 새벽 세 시 정도 됐거든요. 과연 이 도시는 어떤 모습일지. <laughs> 우와! 느껴져요. 근데 되게 고요한 거. 자, 봐요. 고요하니 이런 느낌 좀 처음인, 처음이네. 택시, 택시, 택시 오나요? 택시인가요? 아, 맞죠? 한 대 더, 한 대 더, 한 대 더. 택시, 택시. 아니네. 역시 갓 쿠팡. 우리의 희망 쿠팡. 이거 뭐야? 아람코가 뭐야? 아람코 저기 석유 그거 아니냐? 버스가 지금도 있네요. 이십사 시간이야 버스가? 벌써 무인 자율 자동차가 이렇게 활성화가 됐다니 세상 참 격세지감이네요. 지금은 이천삼십오 년 사월. 딱 기다려. 그스스보 그스스보. 앉아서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일단 철수합니다. 역시 도시의 밤은 쿠팡과 택시가 혈액순환을 조금씩 해주고 있다. 제가 삼송역 살잖아요. 삼송이란 뜻이 소나무 세 그루래. 그래서 삼송. 여기 지금 벌집 삼겹살집인데 이게, 이게 진짜 벌집이 됐네. 어, 이슬이 그냥 날이 추운 걸 보여주죠. 어, 이거 뭐야? 오. 사실 저 와봤어요. 그냥 설정해봤습니다. 무인샵인데 이렇게 본인 브랜드를 만들어서 좀 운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여기가 그 월세가 천에 한 칠십 할 거거든요. 이 정도 양창이 있는 곳이 가면 이게 운영이 된다는 거잖아. 어쨌든. Say hi. 왜 요세경이냐? 요즘 세상 요지경이란 뜻이에요. 아시겠어요? 요지경이 뭐냐? 뷰, 아, 이 글씨가 왜 이래? 뷰 마스터라는 거예요. 뷰 마스터. 오케이? 원래는 그거예요. 티비가 없던 시절에 박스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사진을 두 장을 배치해서 입체적으로 볼 수 있게 한 거야. 그러니까 옛날에는 해외여행 그런 게 없었으니까 옛날에는. 자, 이제 썸네일 찍고 들어갑시다. I'll be back.